박노플랜입니다. 바투동굴 왔어요. 바투동굴. 힌두교 최대 성지라고 하네요. 그래서 1, 2월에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몰리는 그런 사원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1월 달이라 그런지 사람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저거는 힌두교의 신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무르간? 무르간상이라고 하네요. 저게 지금 이걸로 이제 영상으로 찍으니까 별로 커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 저게 40m가 넘는 그런 무르간 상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저 옆에는 저렇게 계단들이 있잖아요. 계단을 올라가는 걸로 이제 죄를 속죄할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왼쪽 계단 올라가면 과거의 죄를 씻을 수 있고, 가운데 계단으로 올라가면 현재의 죄를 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미래의 죄를 씻을 수 있다는 뭐 그런 계단입니다. 계단의 개수는 총 272개인데 뭐 금방 올라갈 것 같네요, 저 정도면. 아니 그런데 <laughs> 아니 다 비둘기 아줌마야. 여기 비둘기 무서워하는 사람들은 못 오겠다. 비둘기가 저렇게 많이 날아다니네. 그럼 저는 어디로 올라가 볼까요? 과거의 죄를 씻어볼까? 현재의 죄를 씻어볼까? 미래의 죄를 씻어볼까? 과거, 과거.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장식품도 파는 것 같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올라가는 재미가 있네. 근데 아, 안 셌다. 다시, 다시. 저 진짜 계단이 272개인지 세면서 올라갈 거예요. 하나, 둘, 셋, 17, 18, 19, 20, 21, 29, 30, 31.
오, 규칙성을 알아냈다. 이게 한 단 한 단 이렇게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묶여 있잖아요. 여긴 보라색, 저긴 노란색. 이게 보니까 색깔당 계단이 17개야. 지금 17의 배수로 계속 끝나고 있거든요. 17, 뭐 34, 뭐 이런 식으로. 지금 68계단 올라왔으니까 17에다 4 곱하면 딱 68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안 세야지. 단이 몇 개인지만 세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이게 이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과거에 한 계단 내디디면 그땐 왜 그랬을까? 담배는 왜 폈지? 술 좀 그만 마실걸. 뭐 요런 죄를 <laughs> 씻는 거죠? 여덟 번째. 9, 10, 11. 이게 272계단으로 끝나려면 16개 그룹이라고 해야 되나? 올라가야 돼. 어우. 12. 원숭이도 함께고. 13. 14. 15.
이거 봐. 16. 맞네, 맞네. 아, 힘들어. 16 곱하기 17 하면 272가 딱 나오네요. 올라오면 이렇게 쉴 수 있는 거 조금 있고 동굴이 나옵니다. 이게 찾아보니까 어떤 1800 몇 년도에 어떤 사람이 이 동굴을 발견했대요. 그런데 또 다른 어떤 사람이 이 동굴에다가 이렇게 힌두교 사원을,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생겨난 거라고 하네요.
엄마도 좀 보자.
동굴을 한번 들어가 봐야지. 아, 이제 과거에 272개의 잘못된 것은 이제 죄가 뉘우쳐진 건가? 이제 열심히 살아야지, 오늘부터. 근데 동굴이라서 막 엄청 시원할 줄 알았는데, 이쪽은 신발 벗고 가는 데구나. 이쪽은 안 벗어도 되고. 아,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칸막이를 이렇게 빼놓은 게, 여기가 1, 2월에 오면은 사람이 진짜 많대요. 무슨 축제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저 칸막이 같은 걸로 이렇게 세워놓나 보다. 지그재그로 줄 설 수 있게. 헉! 왼쪽 못 가게 해놨네. 그러면 오른쪽. 여기는 계단 61개인 것 같아요.
요렇게 생긴 사원인 것 같습니다. 온몸에 땀이. 우와. 이게 아까 제가 272계단 올라왔잖아요. 근데 거기 중간에 200 몇 계단쯤에 오른쪽으로 뭐 왼쪽으로 빠지는 동굴이 있대요. 거기는 너무 어두워가지고 손전등 하나 가지고 이제 입장한다고 하네요. 근데 거기는 뭐 빠른 투어는 45분 걸린다고 하고 느린 투어는 뭐 3시간? 2시간, 3시간까지도 걸린다고 하네요. 일단 돈 내고 가는 거니까 전 안 갈게요. 여기 no shoes다. 가운데로 가야지. 어이구, 위험하다. 여기도 막 이렇게 중간중간 구멍이 뚫려있네. 내려가야지. 아니, 원숭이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보네. 원숭이가 이렇게 생겼구나.
You feeding one, two, okay, take picture. One, two, okay, okay. Okay, you glass. Hello, nice. You feeding one by one. Okay, you take picture, ready? Okay, one, two. Hello? You camera. Okay, nice. Hi, hi, take it.
<laughs> 신기하다. <laughs> 계속 달라고 하네.
Come, my friend. Come, people. What are you waiting to? Hey. Okay, you take picture. Okay, one, two, nice.
후. <laughs> 저 원숭이 화났다.
Give it every day.
이제 공격 자세인 것 같은데. 오케이.
저기 새끼 원숭이다. 새끼 원숭이. <laughs> 아니, 새끼 원숭이 귀엽네. 우와. 안녕. 이렇게 샤워를 끝내고 왔습니다. 땀으로 범벅을 했네 진짜. 그래서 이 무르간상, 힌두교의 시인인 것 같아요. 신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무르간상 있는 바투동굴 힌두교 사원 한번 올라가 봤고, 272계단 왼쪽으로 가서 과거의 죄를 한번 씻어봤습니다. 좀 쉬었다가 저런 데 조금 앉아 있다가 이동을 할게요. 후.
Direct me. Yeah. After that down or?